환자분 귀에서 소리 나시는지 이명 있으신지가 오래 되셨다고 했는데 얼마나 되셨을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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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래됐는데 갑자기 4개월 전부터 소리가 삐 이렇게 많이 평상시 생활도 못할 정도로 이렇게 시끄럽게 들릴 정도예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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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셨죠.
예,
그러면 이제 저희 병원에서 치료하신 지가 일주일 됐는데, 그러면 치료 받으시고 나서는 지금은 어떠신가요?
예, 예. 지금 치료 받으면서는,
처음에 소리 이명이 100이었다면 지금은 어느 정도 되신가요?
예, 예. 지금은 신경 쓰는 정도가 한 20% 정도나 이 정도밖에 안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많이 좋아하셨죠? 네, 네.
예, 예,
그러면 저희 병원 경두개 자기 자극술하고 이명 훈련 치료를 받으셨는데 기간은 일주일밖에 안 되셨지만 효과가 많이 좋으셔서 다행이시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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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부작용이 있나요?
아, 부작용은 없습니다.
아, 그래요?
예,
많이 좋아져서 다행이고, 좀 더 치료하시면 이제 이명이 완전히 없어지는 완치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예, 예.
다른 환자분들께, 이명 환자분들께 추천할 의향이 있나요?
예, 적극적으로 추천해드려야죠.
아, 예.
<laughs> 예,
알겠습니다. 열심히 해서 완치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예, 예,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네.